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금요 예배에 함께 동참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예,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은 사도행전 15장 36절부터 시작해서 19장 22절까지 긴 내용에 걸쳐서 있습니다. 1차 전도 여행은 안디옥을 중심으로 갈라디아 지역과 아시아 위주로 한 사역이었습니다. 이때 아시아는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의 아시아 있잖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아시아 대륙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으로 치면은 터키의 남부지방, 팔레스타인 지역의 약간 위쪽 지역, 그쪽 지역에 해당하는 지역입니다. 2차 전도여행은 이 지역을 넘어서 유럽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멀게는 스페인 지역까지, 끝으로는 로마로 갈 수 있도록 토대를 만들어내는 전도 여행입니다. 오늘 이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복음 전파의 흐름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는 2차 전도 여행의 흐름을 함께 살펴보고 그 가운데 사도 바울을 어떻게 사용하셨는지를 함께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성경에 있으신 분들은 15장 36절부터 펴놓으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곳을 한번 찾아보면서 같이 말씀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1차 전도 여행이 끝나고 5년 정도가 흐른 시간 후입니다. 바울은 자신들이 세웠던 교회들이 건강하게 잘 성장하고 있는지 매우 궁금했던 차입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며 이제 조금씩 풀려가면서 영상으로 예배드렸던 분들이 이제 현장 예배로, 대면 예배로 나오고 계시죠. 밀렸던 심방들도 조금씩 우리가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기간 동안 뵙지 못했던 성도들을 찾아뵙고도 합니다. 이렇게 성장과 성숙을 위해 한번 확인해 보는 것, 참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바울도 우리와 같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1차 전도여행에 함께 갔던 바나바에게 우리 두 번째 여행도 함께 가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15장 36절이죠. 그래서 며칠 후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고자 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두 사람이 다시 의기투합을 하여서 역사적인 2차 전도여행이 시작을 합니다. 선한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전도여행을 토대로 유럽을 지나 로마까지 가게 만드시는 겁니다. 아주 중요하고 선한 일이에요. 따라서 이번 선한 일을 계획하고 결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셔야겠지요.
그런데 처음부터 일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삐그덕거려요. 무슨 말인가 하면 바나바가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자라고 하는 거예요. 마가 요한은 1차 전도여행 때 함께 갔던 사람입니다. 1차 전도여행 혹시 제가 좀 한지 오래되긴 했는데요. <laughs> 기억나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전도여행 때 유대인들이 진짜 먼 거리까지 쫓아와서 돌을 어떻게든 맞춰보려고 했던 그 모습들 기억하시나요? 바울은 죽을 뻔도 했고 이런 일들이 있었다 보니까 마가는 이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고 중간에 돌아가게 되죠. 그런데 2차 전도여행을 준비하면서 바나바가 그래도 마가 같이 데리고 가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바나바는 사도들이 붙여준 이름입니다. 이름의 뜻이 위로의 아들이란 뜻이죠. 이 사람은 위로를 참 잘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이름에 걸맞게 바울이 핍박자였다가 회심한 후에 교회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교회를 겉을 돌고 있을 때가 있었죠. 그때 바나바는 바울을 데리고 와서 교회의 핵심 일원으로 만들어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바나바는 실패한 사람을 다시 세워주고 기회를 주는 것이 바나바의 성품이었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바울은 어떻습니까? 대쪽 같은 사람입니다. 한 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바나바의 제안을 단칼에 거절해버리죠. 아니, 한 번 도망간 사람 두 번 안 도망갑니까? 한 사람 챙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역 이렇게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바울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사역이 더 중요했던 거예요. 누가 틀렸을까요? 결정하기 참 어려운 난제죠. 그래서 성경도 아무 말 안 합니다. 이것은 두 사람의 성품이 부딪힌 거예요. 그런데 서로가 양보가 안 되는 것이죠. 바울과 같은 사람도 양보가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싸움이 납니다. 그런데 이 싸움이 생각보다 큰 싸움이 되는 거예요. 15장 39절을 보시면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를 타고 구브로로 가버렸다라고 하죠. 얼마나 심히 싸웠는지 피차 갈라섰다라고 합니다. 바나바가 아니 사람이 중요하지 일이 중요해 이러면 바울은 아니 그 일이 사람을 살리는 일이야 이렇게 얘기했던 거죠. 얼마나 다툼이 컸던지 저 사람하고는 같이 일을 못하겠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렇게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이제 전도 여행을 시작하게 되죠. 물론 이후 서신서를 통해 화해 내용이 나오긴 하지만 이 정도면 거의 평생 원수에 가까운 사이가 되었다 봐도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 너무 찜찜한 마음으로 선교 여행을 시작합니다. 바나바와 회복할 시간도 없이 일단 가게 되죠. 출발점부터 심상치가 않아요. 심란합니다. 마음도 심란한데 여기서 또 끝이 아닙니다. 바울은 1차 전도 여행의 여러 성의 상황을 살펴본 후에 이제 아시아 지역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넘어가려고 해요. 그런데 16장 6절을 보시면 성령께서 복음을 전하게 못하게 막으세요. 성령이 아시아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아니, 성령께서 복음을 좀 전해라, 전해라 이렇게 해도 모자랄 판인데 전하지 말라고 말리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아시아는 우리나라까지 포함한 큰 대륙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아시아를 돌아보면서 거기에다 말씀을 전하고 싶은데 그 터키의 왼쪽 남부 지역이죠. 로마의 행정구역인 터키 서부 지역을 말하는 겁니다. 아무튼 다른 것도 아니라 전도를 하겠다는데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거예요. 1차 때에는 모든 게 다 순조로웠죠. 가리키는 게 있으면 그냥 다 부셔버리고 갔잖아요. 근데 계속 반대가 나는 겁니다. 이런 반대가 없었는데 2차 때에는 계속 혼란해지는 거죠. 아시아에서 전하지 못하게 하자 바울은 그래도 있는 곳에서 전해야지 하면서 그 주변을 맴돕니다. 블루기아, 갈라디아, 무시아, 비두니아 이렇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해요. 아시아 지역을 삥 둘러서 어디든지 가서 복음을 전하게 보다고 해봤던 겁니다. 상황이 어찌됐든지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거죠. 그런데 이 일조차도 뜻대로 되지가 않아요. 16장 7절을 보시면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결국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니 힘이 빠져서 아무것도 못한 채로 아시아에서 마게도냐를 넘어가는 마지막 지역인 드로아에 이제 정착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합니다. 16장 9절을 보시면 밤에 환상이 나타나요. 그리고 바울에게 보이면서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마게도냐 지역의 사람이 바울에게 들어와 들어와 <laughs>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어느 지역에서 환상을 봅니까? 네, 바로 드로아 지역에서 환상을 보는 거다. 신대원을 준비할 때 <laughs> 이렇게 외웠던 게 기억이 났습니다. 다시 지금까지 바울은 아시아 지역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자신의 눈에는 아, 내가 여기까지가 나의 영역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마게도냐는 바울의 생각지도 못했던 구역입니다. 마게도냐는 유럽으로 가는 관문과도 같은 지역이에요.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가게 되는, 지금으로 치면은 그리스 지역입니다. 이때 바울은 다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 하나님은 여기가 아니라 더 넓은 데를 바라보고 계시는 거구나. 더 큰 것을 보고 계셨구나. 내가 보는 이 정도가 아니라 더 큰 것을 보시고 여기로 인도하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16장 10절을 보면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더라. 이것이 바울의 성품이었습니다. 뭐든지 하나님의 일이다 싶으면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가는 거예요. 애쓰고 힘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거다 싶으면 배를 타고 넘어갑니다. 그렇게 본격적인 2차 전도여행이 시작이 되죠. 첫 번째로 만난 도시는 빌립보입니다. 16장 12절을 보시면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여러분, 여기서 갑자기 로마의 식민지라는 것이 나옵니다. 선교여행에 있어서 처음 나오는 로마라는 단어예요. 이 말은 굉장히 의미심장한 겁니다. 나중에 바울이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았을 때 로마의 시민을 때릴 수가 있습니까? 하며 위기를 모면도 하죠. 그러니까 이때부터 점차적으로 바울은 로마의 중요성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깨닫고 있던 거예요. 당시에는 로마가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가 세상의 중심이었죠. 그래서 가장 유명한 말 있지 않습니까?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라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바울은 유럽 땅을 밟는 순간 선교의 지평이 전혀 달라진 거예요. 완전히 확 뛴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래, 내가 로마가 복음화가 되면 이 지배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복음화시킬 수 있겠구나. 그래서 바울은 확고하게 비전을까지 품게 되는 거예요. 19장 21절 보시면은 이 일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라고 고백하거든요. 이제 바울의 비전이 로마로 아예 꽂혀 있는 거예요. 마게도냐 지역을 밟으면서 보게 된 환상으로 시작된 겁니다. 어쨌든 이것은 나중의 일이죠. 지금은 막 빌립보에 상륙한 지점입니다. 처음 왔는데 뭘 해야 될지 앞이 캄캄한 거죠. 처음 와보는 지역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앞이 캄캄할 때 무엇 해야 합니까? 잘 아시는 찬양도 있지 않습니까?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그 찬양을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laughs> 정말 작년 대학 갈 때 많이 했던 건데 기도 잊지 마세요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어쨌든 16장 13절을 보시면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 밖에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라고 하죠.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해서 찾으러 나옵니다. 그런데 역시 하나님이세요. 기도할 곳을 찾기만 했는데 응답이 나옵니다. 어디 기도할 곳 없는지 여인들에게 물어보는데 그때 만난 사람이 누구죠? 자색 옷감 장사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주시는 거죠.
이 여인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바로 세례를 받고 온 집이 예수를 믿어요. 그리고 즉시 자신의 집을 선교의 거점으로 내어줍니다. 여러분, 루디아의 집은 작은 오두막 정도가 아니에요. 이 여인의 직업이 자색 옷감 장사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옷을 파는 것도 굉장한 부유한 집안인데 색을 입힌 옷을 파는 집안입니다. 지난번 성막 강의 때 말씀드렸듯이 고대의 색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색을 만드는 재료가 엄청나게 든다는 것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옷감 장사가 엄청나게 부자인 거죠. 바울이 막막했던 사역의 그 지평이 확 열려버리는 순간인 거죠. 하나님께서 뜻하신 일에 나아가니까 곧바로 바로 바로 열리는 겁니다. 무엇보다 이 루디아의 영향일 거죠. 이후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사역에 있어서 적극적인 후원의 교회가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 1장 3절에서 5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첫날부터, 처음 만난 그 순간부터 내가 지금 로마에 갇혀있는 그 순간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후원하는 일에 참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제까지 바울의 필요를 끊임없이 채워주고 선교에 도움을 주었던 곳이 바로 빌립보 자색 옷감 장사 이분입니다. 그렇게 빌립보 교회는 바울에게 있어서 항상 기쁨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처음 사역을 시작하면서 처음부터 든든한 후원자를 힘입고 사역을 시작하게 되죠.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실제 선교의 열매까지 맺게 해주십니다. 앞에서 바울이 기도할 곳을 찾다가 루디아를 만났었죠. 기도 아직 못했어요. 그래서 다시 기도의 처소를 찾습니다. 16장 16절을 보시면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요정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지라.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요정을 구해줍니다. 이 점치는 요정을 통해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런데 바울이 고쳐버렸으니까 그 사람들이 몰려와서 바울을 심히 때리는 거죠. 고소하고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그래서 돈에 관련된 일이니 얼마나 많이 때렸을까요? 그죠? 23절을 보시면 16장 23절을 보시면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했다. 돈이 걸린 문제니 얼마나 많이 쳤겠어요. 그러니 많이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억울합니까? 안 억울합니까? 내가 해준 건 좋은 일인데. 시험이 들까요? 안 들까요? 그런데 바울 뭐하고 있나요? 25절이죠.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자유수들이 듣더라.
드디어 기도를 합니다. 기도할 곳을 찾다가 감옥에 갇혀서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있든지 기도로서 답을 찾으려 했던 겁니다. 바울은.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이기고 어떻게 막겠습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옥문을 다 열어버리죠. 이 일 계기로 간수장과 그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이때 우리 모두가 아는 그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30절과 31절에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이렇게 빌립보 교회가 든든히 서갑니다. 그래서 남서쪽, 그리고 이제 남서쪽으로 내려가 다음 선교지인 데살로니가로 옮겨지게 되죠. 여기는 가보니까 유대인의 회당에 있는 거예요. 당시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해서 여러 지역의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거든요. 근데 유대인들이 사는 곳에는 언제나 회당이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이 가는 곳은 언제나 교회가 생기는 것처럼 유대인들이 가는 곳은 회당이 생겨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있는 곳은 회당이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서는 구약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바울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바울은 바리새인이고 랍비죠. 그래서 회당에 가면 그 자격으로 성경을 딱 펴고 가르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구약을 읽고 나서 선지자의 글을 딱 읊어준 다음에 그 선지자가 가리킨 메시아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다라고 마침표를 딱 찍어주는 겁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17장 2절을 보시면 새 안식일을 성경을 가지고 강론을 합니다. 그리고 4절을 보시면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랐다. 3주 만에 교회의 토대가 마련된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바울을 따르는 사람들이 늘어나니 이것을 시기하는 유대인들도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바울은 쫓겨나요. 바울은 딱 3주하고 쫓겨납니다. 사역의 길이가 워낙 짧다 보니까 고린도 지역에 가서 제일 먼저 쓴 편지가 무엇인가요? 바로 데살로니가 전후서가 되는 겁니다. 편지로 교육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교인들이 어려워할 만한 내용들, 종말에 관한 것들, 재림과 같은 내용들을 풀어주면서 교인들을 공부시킵니다. 어쨌든 쫓겨나서 간 곳이 베레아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다시 또 어려운 일을 당해요. 그러나 어려운 일을 한번 당했으면 좋은 일도 한번 와야겠죠. 그래서 이곳에서도 역시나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17장 11절을 보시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있는 사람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였다. 베레아는 성경을 진지하게 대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 12절을 보시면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이렇게 이방인까지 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데 지난번 1차 전도여행 때 유대인이 쫓아왔던 거 기억하십니까? 이번에도 데살로니가에 있던 그 유대인들이 소문을 듣고 여기까지 쫓아옵니다. 사람들을 선동하고 바울을 공격해요. 결국 바울 여기서도 쫓겨납니다. 다만 이렇게 열심히 있는 사람들을 그곳 그냥 두고 갈 수가 없어서 그래서 함께 전도 여행 중에 있었던 디모데와 실라를 남겨놓고 가게 돼요. 그들을 양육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혼자 이제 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바울이 도달한 곳이 바로 아테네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6절에서 말씀했지만 아덴은 우상이 가득한 나라였어요. 도시였어요. 바울은 구석구석에 있는 우상들을 보고 격분을 하기 시작하죠. 그냥 둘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있는 아레오바고에서 소리치면서 변론하기 시작하죠. 이보시오, 당신들. 당신들이 섬기는 이 많은 우상들 누가 만들었습니까? 그대들 손으로 만든 거 아닙니까? 사람의 손으로 만든 신상과 우상이 어떻게 당신들을 지켜주며 소원을 들어준단 말입니까? 세상을 창조하신 유일한 신이 계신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분입니다. 그분이 우리 죄를 위해서 아들 예수님을 주셨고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랬더니 이 말을 듣던 사람들이 반응을 해요. 32절이죠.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호의적이지가 않는 거죠. 왜냐하면 아테네 하면 어떤 나라입니까? 철학의 도시죠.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가 활동했던 지역입니다. 사람 이름이 좀 힘들어요. 그래서 18절을 보시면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과도 바울이 논쟁했다, 쟁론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곳은 서로가 옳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모여만 있는, 자기 주장하기 바쁜 곳이었던 겁니다. 그냥 내 귀를 가렵게 해줄 만한 말들만 찾아 듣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전한 복음도 이런 말잔치 하나 정도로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몇 사람만의 회심자만을 걷게 되죠. 여기서 우리가 또한 깨닫게 되는 건 어디서든지 내 의가 가득한 곳에서는 회심의 역사가 잘 일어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맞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복음의 역사가 잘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이제 어쩌면 약간의 실망감을 안고 더 남쪽으로 내려와서 도시로 넘어가죠. 바로 2차 전도여행의 마지막 도시인 고린도에 도착합니다. 이렇게 마게도냐 지역을 동쪽에 이렇게 훑고 지나가는 거죠. 여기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고 그들과 함께 텐트를 만드는 일을 하면서 사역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전도를 하죠. 그런데 이곳에서는 처음부터 유대인들이 바울의 말을 대적하기 시작해요.
이제까지 오면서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당한 수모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2차 전도여행을 시작하면서 바나바에게 했던 것을 생각하면 바울은 원래 성질이 좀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 참다 참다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큰 소리를 해버리죠. 18장 6절입니다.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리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갈 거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방인에게로 갈 거야. 너희가 망하는 건 전적으로 네 탓이야 라고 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등을 딱 돌려버립니다. 그런데 이 다음 장면이 굉장히 재밌어요. 그리고 바울이 어디로 갔는지 보세요. 18장 7절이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아니, 유대인들을 포기하고 버린다고 했으면서 결국 간 곳이 어디입니까? 회당 옆입니다. 회당이 어떤 곳이에요? 유대인들이 모이는 곳이죠. 유대인들을 안 보겠다 했으면 회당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야 되는데 바로 옆으로 가는 거예요. 결국 자기 민족을 포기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이 바울의 간절한 마음을 왜 모르시겠습니까? 그래서 열매를 주시는데 여러분, 누가 예수님을 믿게 됩니까? 18장 8절이죠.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그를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세상에나 만상에나. 그 회당에 회당장을 믿게 만들어 버리세요. 그리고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을 듣고 세례를 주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멋지시냐면 대적의 수장을 바울에게 붙여줘 버리시는 거예요. 더 나아가 고린도 지역 전체를 바울에게 붙여줘 버리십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말씀까지 해주십니다. 지금까지 사역하면서 직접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적이 없었는데 직접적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18장 9절과 10절이죠. 밤에 주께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아닙니까? 여러분, 이 일로 바울은 큰 확신을 차게 됩니다. 그렇게 11절을 보시면 1년 6개월 동안 머물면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박따박하게 아주 아주 이렇게 집어넣어 줬겠죠. 그렇게 바울은 유럽 선교의 토대를 만들어 놓고 이제 파송지로 돌아가게 되죠. 이제 2차 전도 여행이 끝이 납니다. 그리고 돌아가는 길에 아시아에 있는 에베소 지역에 잠시 들러 회당에서 강론을 하죠.
그런데 처음 하나님께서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하셨잖아요. 바로 그 아시아 지역이에요. 그곳 사람들이 바울의 가르침을 듣고 말씀이 너무 좋았던 겁니다. 이곳에서 더 머물면서 말씀을 가르쳐달라고 요구를 하죠. 아니, 처음부터 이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거기도 하고 이쪽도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이때 바울이 무엇라 하시는지 보십시오. 18장 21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났다. 하나님의 뜻이면, 이것이 바울의 2차 전도여행을 통해 깨닫게 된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2차 전도여행은 처음부터 굉장히 삐걱거렸습니다. 함께했던 바나바와 크게 다투고 헤어졌고 전도하려 했던 지역은 하나님께서 계속 사역을 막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런 일들을 통해서 오늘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바울은 디모데라는 새로운 동역자를 만나게 하시고 그리고 얻을 수 있게 됐죠. 게다가 무엇보다 유럽의 관문인 마케도니아 지역에 교회를 여러 곳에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모든 길이 통하는 도시 로마에 대한 비전을 꿈꾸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2차 전도여행을 통해 유럽이 복음화가 되고 기독교의 역사가, 아니 세계의 역사의 흐름 자체가 바뀌어버리게 만드는 토대가 마련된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끝이 보이지 않는 망망대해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거기에 마치 점같이 보이는 배 한 척이 가고 있습니다. 사실 그런 엄청난 바다를 건널 수 있는 배는 정말 엄청나게 큰 배이겠죠. 수천 명, 수만 명이 탈 수 있는 엄청나게 큰 배입니다. 그 초대형 배가 바다를 헤치지 않고 목표로 갈 수 있는 것은 방향을 잡아주는 나침판도 있겠지만 그 나침판대로 가게 해주는 조타석 앞에 있는 작은 키 하나입니다. 배의 크기에 비해 너무나도 작은 이 키 하나를 움직임으로 엄청난 배가 항로를 변경하고 목적지로 나아가게 되는 거죠. 키를 움직였을 뿐인데 그 큰 배가 항로를 바꿉니다. 오로지 키의 역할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바울이라는 이 작은 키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라는 큰 배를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유럽의 복음화라는 거대한 배가 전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저 한 사람의 인생일 수도 있습니다. 그 인생이 이리저리로 흘러가는데 내 뜻대로 안 되고 내가 원하는 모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 내가 여기 있지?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됐지? 나는 이제까지 뭘 했지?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리저리로 우리 인생을 틀어가실 때 그것이 내 뜻과 다르다 하여 실망하지 마십시오.
내가 원했던 게 아니라고 하나님 앞에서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의 바울처럼 그것을 고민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힘쓰고 애쓰며 찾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지를 각자의 자리에서 찾아내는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어진 자리에서 내가 해야 할 그 일들을 감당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를 키로 삼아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어떻게 움직이실지 우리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를 움직이는 키 되어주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깨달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키로 쓰임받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그런 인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부르사 하나님 나라의 일꾼 삼아주신 주님 또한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시대에 바울처럼 써주시기를 원하오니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두의 신앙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패하고 재정적인 위기를 겪으며 질병과 싸우면서도 우리의 마음이 꺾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오히려 나를 통해 하실 그 일을 기대하며 더 힘있게 살아가도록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기도하려 합니다. 위로부터 능력으로 채워주사 우리의 기도를 조성하시고 주님을 의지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